태블릿만 보유하고 있다면 이처럼 오천육백 원으로 테슬라 느낌의 내비게이션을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테크노 말방구.
안녕하세요. 차를 바꾸지 못하더라도 테슬라 느낌을 살릴 수 없을까요? 그것도 아주 저렴한 가격대에서 말이죠. 그래서 오늘은 테무에서 초저가로 판매 중인 차량용 거치대 삼 종과 함께 테무에서 구매할 만한 테크 아이템 사 종을 추가로 준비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문의해주신 태블릿 차량용 거치대, 특히 말방구 실험실에서 테무 신규 가입을 할 경우 십삼만 원에서 이십육만 원 사이의 쿠폰팩을 받을 수 있는 말방구 전용 코드를 준비했습니다. 테무 검색창에 디케이엑스 칠육구구를 입력하시면 바로 쿠폰 묶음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그럼 제가 알려드린 가격보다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가 있겠죠. 거기에 무료 배송에 구십 일 무료 반품 쿠폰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말방구 실험에서 찾은 가성비 거치대, 그 첫 번째 제품부터 알아보시죠. 가격은 배송비 포함 천구백 원대, 정말 저렴한 이번 거치대는 사실 거치대라고 표현하는 게 맞을까 하는 디자인으로 제작됐습니다. 그냥 보기에는 마치 조선시대 엽전처럼 생겼는데요. 구성품은 마그네틱 홀더와 태블릿에 부착할 메탈 플레이트로 구성됐습니다. 후면에는 접착부, 전면에는 마그네틱이 들어가 있어 원하는 위치에 부착하면 사용 준비가 끝이 납니다. 카니발의 경우 메인 디스플레이 상단에 홀더를 부착하면 이처럼 태블릿을 메인 디스플레이처럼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마그네틱으로 고정한 만큼 탈부착이 용이하다는 점이 장점이겠죠. 주차가 끝나면 태블릿은 다시 분리해 휴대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제품이 맛보기였다면 테슬라 느낌은 지금부터입니다. 두 번째 제품은 오천육백 원대 판매되고 있는 마그네틱 자동차 거치대가 그것입니다. 원형이 아닌 직사각형 모양으로 조금 더 강력한 자력을 통해 최대 십 인치 태블릿까지 거치 가능합니다. 하지만 잘 사용하기 위해서는 약간의 추가적인 방법이 필요합니다. 이번 거치대는 더블 폴딩 및 삼백육십 도 회전을 지원합니다. 일반 스마트폰이야 상대적으로 가볍다 보니 어떤 위치에서든 사용에 불편이 없지만 십 인치 대화면 태블릿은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카니발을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리면 대시보드 끝쪽에 부착한 다음 마그네틱 부착 부위를 공중에 떠 있는 게 아닌 대시보드에 닿도록 고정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태블릿 무게로 인해 거치대가 흘러내리는 것을 사전에 막을 수 있기 때문이죠. 태블릿에 메탈 플레이트를 부착하는 건 역시 요령이 필요합니다. 십 인치 태블릿을 잘못 거치할 경우 운전자의 시야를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메탈 플레이트 부착 전 태블릿의 위치를 손으로 들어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차량 안의 메인 디스플레이는 가리지 않으면서 운전자의 시야 역시 방해하지 않는 수준으로 말이죠. 제가 설정한 메탈 플레이트 위치는 태블릿 중앙 하단에서부터 약 사십이 밀리미터 정도 떠 있는 곳입니다. 그럼 이처럼 마그네틱으로 손쉽게 탈부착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운전 중에도 흔들림 없이 태블릿을 내비게이션으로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세로 모드로 사용할 경우 십 인치대 대화면으로 넓고 시원한 내비게이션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당연히 일반 엘티이 태블릿을 그대로 사용하는 만큼 전화, 문자 역시 가능합니다. 블루투스로 차량과 연결해 사운드 문제에 있어서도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태블릿만 보유하고 있다면 이처럼 오천육백 원으로 테슬라 느낌의 내비게이션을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하지만 마그네틱으로 고정하는 만큼 차량에 강한 충격이 가해진다면 태블릿이 분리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세 번째 제품은 완벽하게 고정할 수 있는 대시보드용 태블릿 거치대가 그것입니다. 판매 가격은 구천삼백 원대로 일만 원이 채 넘지 않습니다. 흡착식으로 고정되는 제품인 만큼 마그네틱 거치대와 달리 필요에 따라 거치대의 위치를 변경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태블릿 측면을 물리적으로 강하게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강한 충격에도 태블릿을 보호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삼백육십 도 회전을 지원하기 때문에 가로 모드, 세로 모드 역시 사용 가능합니다. 어쩌면 가장 현실적인 제품이라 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거치대가 외부로 노출되는 부위가 많아 지저분하게 느낄 수 있어 깔끔한 느낌은 덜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차량 안에서 사용할 수 있는 꿀템 거치대 알아봤다면 이제부터는 테무에서 눈여겨볼 만한 테크템 사 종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천 원대 판매되고 있는 이십사 피 드라이버 세트가 그것입니다. 스마트폰, 피씨, 카메라, 시계는 물론 안경과 장난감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제품에 사용되는 드라이버 세트로 총 스물네 가지 종류의 드라이버로 구성됐습니다. 우리가 흔하게 사용하는 십자, 일자 드라이버는 물론 별, U, 삼각, 육각 렌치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구성으로 제공됩니다. 재질은 스틸을 사용, 강력할 뿐 아니라 자석으로 손쉽게 탈부착이 가능해 부피도 크게 차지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아이템은 구천칠백 원대에 판매 중인 올인원 무드등이 그것입니다. 사실 이 가격대 제품이 맞나 할 정도로 너무 많은 기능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아홉 가지 컬러의 무드등을 제공합니다. 가격이 저렴하지만 디자인이나 무드등의 느낌까지 저렴하지는 않았습니다. 특히 알지비 효과가 상당히 매력적이었습니다. 중앙에는 알람시계와 함께 그 위로 십 와트 무선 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놀랍지만 심지어 블루투스 스피커까지 탑재돼 있어 충전하면서 무선으로 음악을 감상할 수도 있습니다. 스피커가 그리 좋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스마트폰에 탑재된 스피커보다는 충분히 훌륭합니다.
Move your body.
만약 빔 프로젝터와 함께 사용하시기를 원한다면 후면 삼 점 오 밀리미터 오디오 입력 단자를 활용, 유선으로 스피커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닌 천팔백 밀리암페어 용량의 내장 배터리가 들어있어 두 시간 충전 후 최대 여섯 시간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아쉬운 점이 있다면 무선 충전부가 작다는 점인데요. 구천 원에 올인원 무드등을 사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세 번째는 마우스를 사면 키보드를 공짜로 주는 사만 구천 원대 ZIYOU LANG 키보드 마우스 콤보가 그것입니다. 중국에서 키보드 제조사로 유명한 ZIYOU LANG 제품은 키보드만 별도 오만 이천 원대에 판매되는 모델입니다. 육십이 킬로그램 컴팩트한 사이즈, 청축 기계식 스위치를 적용했습니다. 육십 그램 키압의 적당한 반발력으로 타건감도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통울림은 있는 편인데요. 함께 제공되는 케이블은 나선형 유에스비 케이블로 키보드 덕후들이 탐낼만한 구성을 자랑합니다. 기본 알지비 백라이트도 빠짐없이 지원합니다. 함께 제공되는 게이밍 마우스 ZIYOU LANG 엠 팔 역시 키보드와 깔맞춤으로 독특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디피아이는 최대 육천사백까지 지원할 뿐 아니라 알지비 효과를 넣어 게이밍의 화려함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립감도 나쁘지 않고 중량도 육십오 그램으로 적당했습니다. 키보드와 컬러가 깔맞춤이라는 점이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또한 마우스 패드를 추가로 제공합니다. 아쉬운 점이 있다면 육십이 키의 경우 익숙해지는 데까지 시간이 걸릴 뿐만 아니라 좌측 시프트 키의 사이즈가 작아 초기에 오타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이겠죠. 따라서 오피스용으로 사용하기에는 불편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해당 키보드 무선 모델의 경우 이만 원대 풀렸다는 점도 구매 전 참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준비한 제품은 잉크가 필요 없는 휴대용 프린터가 그것입니다. 잉크젯 프린터의 경우 오래 사용 안 하면 노즐이 막히는 문제로 유지관리가 어려웠지만 해당 제품은 길이가 삼백십 밀리미터, 두께는 사십 밀리미터, 폭은 육십칠 점 칠 밀리미터로 한 손에 그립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약 칠백사 그램으로 휴대하기에도 적당했습니다. 메인 프린터라기보다는 업무용, 출장용 혹은 가정 내 부피 부담 없이 문서를 출력하고자 하는 사용자를 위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이해가 빠를 것 같습니다. 디자인도 깔끔할 뿐 아니라 사용 방법에 있어서도 어렵지가 않기 때문에 누구나 손쉽게 사용 가능했습니다. 전용 앱을 설치 후 해당 프린터를 연결해주면 사용 준비가 끝이 납니다. 여기에 스마트폰 내에 보관 중인 문서는 물론 클라우드에 저장된 문서를 선택 후 출력 버튼을 누르면 출력이 끝이 납니다. 다만 해당 제품은 잉크가 아닌 열 전사 방식을 사용하는 만큼 일반 에이포 용지가 아닌 열 전사 전용 에이포 용지를 사용해줘야 출력할 수 있습니다. 출력 시간도 그리 오래 걸리지는 않지만 출력 시 소음이 다소 발생한다는 점은 참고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잉크젯만큼 깔끔하게 출력되지는 않지만 그래도 업무용으로 사용하기에 부족함은 없어 보였습니다. 자체 배터리가 있어 최대 백이십 장까지 전원 연결 없이 출력할 수 있다는 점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가격은 십삼만 원대, 휴대용 프린터가 필요하신 분이라면 장바구니에 담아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전용 용지를 구매한다는 점과 가격대가 저렴하다고 느끼기에는 다소 가격이 나간다는 점은 아쉬웠습니다. 자, 오늘은 차는 바꾸지 못하더라도 오천 원으로 차량용 거치대를 활용, 테슬라 느낌을 살릴 수 있는 방법과 테무에서 알아볼 테크템에 대해 정리를 해봤습니다. 개인적으로 차량용 거치대 삼 종은 모두 구매하셔도 후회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말방구 실험실을 통해 테무에 신규 가입을 할 경우 십삼만 원에서 이십육만 원 사이에 쿠폰팩이 제공됩니다. 테무에서 검색창에 디케이엑스 칠육구구를 검색하시고 꼭 할인 쿠폰팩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드린 이 제품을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가 있겠죠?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어떠신가요? 테무에서 찾아볼 만한 테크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개 허접한 게 단돈 오만 원.
마, 말도 안 돼.
저도 안 먹을 것 같은 게 단돈 육만 팔천 원.
미쳤군. 가성비가 사망했잖아. 도와줘요. 말방구 가성비. 찾았다. 너에게 딱 맞는 가성비. 말방구 가성비.